시장하시죠?
그래.
찌개만 데우면 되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순영이 너 오늘 회사에서 잘렸다면서?
네? 네.
아니 들어간 지 며칠이나 됐다고 벌써 잘려. 뭘 잘못했다고 잘린 거야. 그리고 저 팀장인지 뭔지 구해주고 그 좋은 일 한 건 어쩌고.
말하자면 좀 복잡해요. 좀 억울하기도 하고요.
그래, 앞으로 어떡할 건데?
모르겠어요.
그래?
죄송해요. 걱정만 끼쳐서.
뭐 우리한테 죄송할 건 없고 잘 됐네. 집안에서 하던 대로 살림이나 해라.
웬일이야? 아, 네가 내 방을 다 오고?
이거 받아.
뭔데?
내가 안 입는 옷 중에 좀 골라봤어. 알겠지만 이거 다 비싼 거야.
어머, 웬일이야. 야, 이거 너 몇 번 안 입은 거잖아. 야, 고맙긴 한데 갑자기 이러는 이유가 뭔데? 야, 네가 이러니까 나 좀 불안하다.
그냥 지난번에 딸기 잃어버린 거 미안하기도 하고 너 회사 잘린 거 안 됐기도 하고 별 뜻 없으니까 그냥 받아라 좀.
너도 참 이럴 때 보면 약해 빠져가지고. 그럼 이제부터 딸기 예뻐해 줄 거야? 앉아. 뭐 마실 거라도 갖다 줄까? 커피?
아니, 커피는 됐고 그냥 얘기나 하지 뭐.
얘기?
사실 내가 너한테 옷을 주고 싶은 이유는 따로 있어.
어?
너 그 너네 팀장 사고 난 날 말이야.
응.
그렇게 남의 일에 옷을 없애서 얼마나 아까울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그 옷. 좀 아깝긴 하지. 낡긴 했지만 내가 아끼던 옷이거든. 그거 예전에 오빠가 사준 옷이었거든. 연두색 레이스 달린 게 나하고 잘 어울린다고 오빠가 좋아했거든.
아, 연두색의 레이스 그 옷?
아니, 이거 그러고 보니 어? 옷도 버리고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네. 아, 진짜 무슨 팀장인지 된장인지 만나서 옷값이라도 받아야겠다.
야, 넌 사람이 추잡스럽게 무슨 옷값을 받아.
그럼 내가 직장도 잘렸는데 그것도 못해? 내가 사실 갈까 말까 했는데 그래, 내일 당장 찾아가서 자초지종 다 얘기하고 끝낼 때 끝내더라도 내가 할 말은 다 하고 끝내야겠다.
내일?
볼 것도 없구만. 좀 입고 나오지.
넌 여자가 너무 뻔뻔한 거 아니냐? 좀 놀래는 척이라도 해봐라.
좀 놀라게 해줘봐. 식스팩을 만들든지 초콜릿을 만들든지. 그래가지고 여자들이 뻑이 가겠냐?
엊그제까지 병원에 있던 몸에 무슨 식스팩을 자꾸 난리야. 머리도 못 감고 몸만 간신히 씻었구만.
음, 핑계도 좋아요. 그럼 수술 전에 엄청 좋던 몸이 수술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다 이거야?
너무 몸 타령하지 마라. 어? 여자들이 뭐 몸만 좋다고 뻑이 가는 줄 알아?
음, 이렇게 여자를 몰라요. 누가 몸만 좋으래? 몸도 좋아야 한다고 했지? 아무리 다른 매력이 넘쳐도 여자 하나 번쩍번쩍 못 드는 비실비실한 남자 어떤 여자가 좋아해?
아이 시끄러. 너 나중에 얼마나 몸 좋은 놈 만나는지 내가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볼 거야 너.
아빠가 좀 내려오래.
아니 너 벗은 사람 여태 세워놓고 그 중요한 얘기를 왜 지금 하는데?
지금이라도 해주는 걸 고맙게 생각해.
아, 기집애. 아유, 아유 저건 어떻게 나이 먹어도 똑같냐 그래. 일본이요?
그래, 네가 좀 다녀와야겠어.
그 향장업 세미나 꼭 가야 돼요?
그걸 말이라고 해? 더구나 일본이야. 새로운 트렌드나 고객들의 취향들을 몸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널 보내는 거야.
가면 얼마나 있어야 돼요?
한 일주일은 있어야 할 거야.
일주일이요?
아니 무슨 얘기들 그렇게 심각한 얘기들을 하고 있어?
갑자기 저더러 일본 출장 가라고 하셔서.
일본?
왜? 가기 싫어?
아니요. 사고 도와준 아가씨 그 문제도 아직 해결 못했고.
어머나, 그게 아가씨였어? 어머머 세상에. 아니 어떤 아가씨가 그렇게 용감한 행동을 했대. 아이고 나도 한번 보고 싶다 얘.
모레 출국이니까 내일까지 해결하면 되겠네. 네가 정 바쁘면 내가 대신 해결해 줄 수도 있고.
아버지가요?
아, 이름은 어떻게 했어? 우리 집에 한번 초대하면 어때? 아유, 그 우리 손주 그냥 생명의 은인인데 감사 인사도 좀 하고 나도 좀 보고 싶다.
그럼 출장 갔다 와서 날 한번 잡아볼게요. 그 문제는 저한테 맡겨주세요.
아이고 참.
엄마,
나 좀 봐.
지금? 아이고.
아, 거 참 요즘 들어 둘이 부쩍 친하게 군단 말이야.
아유, 아유, 아이고, 아유, 얘가 왜 이래?
엄마, 내일 순영이 좀 집에 붙잡아놔.
아는 밤중에 홍두 깨라더니 자는 사람 불러내서 무슨 소리야?
하여튼 무슨 수를 쓰든지 집에 붙잡아 놓으란 말이야. 회사에 못 가게 해달라고.
너 뭐 하려고?
나중에 알려줄게. 아무튼 내 말대로 좀 해줘.
너 그 순영이 회사 팀장인지 뭔지. 어, 어, 엄마! 순영이 듣겠어. 아이고 정말. 너 엄마는 아니라고 했다.
알았으니까 다른 말 말고 내 말대로 좀 해줘. 알았지? 어? 그렇게 해줄 거지?
아휴, 정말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지.
뭐해?
누구한테 부탁을 해볼까? 엄마! 아, 깜짝이야. 아니 얘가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왜?
아, 아침부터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냐고.
아, 미용실이 하도 안 되니까 무슨 수를 찾아봐야 할 것 같아.
그래서?
우리 미용실에 남자 미용사를 하나 구해볼까 하고.
남자 미용사?
그래! 너도 맨날 엄마는 올드하다며. 그래서 젊고 아주 실력 있는 남자를 하나 구해볼까 하고.
사람 구하면 월급 나가는데 괜찮겠어? 돈도 없다며.
그러니까 사람 구해서 매상을 팍팍 올려야지 얘는.
그러지 말고 프랭땅 원장님한테 부탁해봐. 남자 미용사 많이 하실 거 아니야.
싫다. 내가 왜 그 인간한테 아쉬운 소리 하니?
엄만 한 동네에서 계속 왼수처럼 지낼 거야? 그리고 이거는 숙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인맥을 이용하는 거야. 그 원장님 손님들 봤지? 강남에서 그 원장님 때문에 여기까지 온다더라.
인맥? 인맥이라?
그니까 살아남기 위해 저가에 동침도 하는 마당에 우리 미용실을 위해서 못할 게 뭐 있냐 이 말이지. 이런 핑계로 프랭땅 원장님하고 친목도 다지고 엄마한테 손해날 거 하나도 없어. <clears throat> 잘 생각해봐.
그런가?
아이고.
어머님은요?
아프다고 싸고 누웠다.
어머님이요?
그러게. 아니 어젯밤에도 말짱했는데 아침에 갑자기 아프다고 난리야. 어디 아프다는 말도 안 하고.
그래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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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유.
어디가 편찮으신데요?
아이고 모르겠다. 온몸에 그냥 두들겨 맞은 것처럼 욱신거리고 결린다.
몸살인가 봐요. 약 사올까요?
아니다, 됐다. 그냥 좀 쉬면 나을 것 같아.
그럼 뜨거운 콩나물국에 밥이라도 좀 갖다 드릴까요?
어, 아니 저 그건 됐고 너 오늘 부동산 사무실이나 좀 지켜.
제가요? 아버님은요?
아이고, 네 아버지가 어디 진득하게 자리 지키는 양반이니?
네.
오늘 중요한 손님 올지 모르니까 온종일 자리 지켜라.
네, 그럴게요.
어, 그래 저기 나 좀 누워있을 테니까 나가서 식구들 아침이나 좀 차려줘라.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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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정말.
네.
아이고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응? 아이고, 내가 이거 세빈이 짝을 하루라도 빨리 찾아줘야 두 다리 뻗고 자지. 아이고 이놈의 애물단지. 본인만 괜찮으면 됐지 왜 자꾸 집안 타령이에요? 우리가 뭐 사기꾼 집안도 아니고 도둑놈 집안도 아니고 왜 안 된다는 건데요? 아니 그럼 배경 좋은 집은 배경 좋은 집하고만 만나라는 법이라도 있어요? 내 딸 어디다 내놔도 꿀리지 않게 키웠다고요?
왜 생각 없대?
잠드신 것 같아요.
왜?
너 빨리 좋은 남자 만나서 시집가. 그게 제일 큰 효도야.
아침부터 웬 효도 타령? 전화가 온다. 전화가 온다. 전화가 온다. 저... 오늘 꼭 전화가 와야 되는데. 오늘은 순영이 잡아놨는데. 하, 내일은 또 어떡하지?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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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엄마 말대로 지금이라도 사실대로 고백할까? 아...
실례합니다.
아이고 머니, 아니 이게 뭐야? 산삼 아니야? 아이고 세상에 이게 한 뿌리에 돈이 얼만데 이걸 세트로? 아니 근데 저기 이걸 누가 보냈어요?
네, 저희 한주명 팀장님이 보내셨습니다.
한주명이면 세빈아, 그 순영이네 회사.
그럼.
아, 아니.
아저씨, 죄송하지만 이거 도로 가져가세요. 저흰 이런 거 못 받는다고 꼭 전해주시고요.
네? 도로 돌려보냈어요?
오, 사, 삼, 이, 일. 빙고. <clears throat> 응, 아, 아. 여보세요?